맛있게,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, 우리 순호. 순호 4살이죠? 4살. 오늘 형아들이 많아요. <laughs> 근데 왜 앉아서 먹을까요?
앉는 게 아니라 누워서 엎드려서 먹는 거지.
와, 엎드리는 거예요? 순호, 순호야. 순호야, 맛있다? 물 먹어, 물. 물. 자, 물을 맛있게 드셔주세요. 싫어?
꾸준한데?
응? 순호, 물 드세요. 물. 그만하고. 이야, 잘생겼다. 순호 4살입니다.